안녕하십니까, 양봉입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48분이고요. 오늘 매매는 딱 한 종목 했는데 수익이 이제 11만 4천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운이 좋게 수익이 나왔고요. 어떤 종목 매매했을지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laughs> 제가 저번 주 목요일에 너무 큰 뇌동을 했어가지고 그때 마이너스 12% 정도 손실이 났거든요. 근데 그거를 메꿀 수 있을지, 이번 달에 메꿀 수 있을지가 관건이고, 36만원. 원칙을 어겼죠. 어겼으니까 당연히 크게 잃는 거고, 이 매매대금을 지켜야 되는데 한번 이렇게 5일날 어기니까 어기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 곰곰이 제가 매매했던 것들을 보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저의 문제는 오전에만 이제 집중을 해서 수익을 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오전에 제가 수익을 못 냈어요. 최근에 노타라는 종목이 생각보다 엄청 강했잖아요, 오전부터. 근데 거기서 수익을 못 내니까 자꾸 오후장을 보는 거예요. 오후장을 계속 보면서 수익을 내고 싶어 하더라고요. 근데 그 오후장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노타도 그 중에 하나였지만 진짜 많지가 않은데 그거 때문에 자꾸 미련이 남는 것 같아요. 미련이 남다 보니까 아, 내가 출근 안 하면 오후장 매매했으면 돈 벌었을 텐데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게 실제로 벌었을지 안 벌었을지 모르는 건데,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심리도 안 좋고, 매매 출근하고 나서도 계속 이제 주식을 <laughs> 계속 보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출근하고 나서는 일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일에 집중을 전혀 못했어요. 못한 것도 있고 그게 계속 심리적으로 영향이 있지 않았나. 그래서 매매 폭풍 매매하다가 오후장까지도 매매하다가 30만원이 36만원까지 이제 돼버렸는데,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천천히 해야죠. 천천히 다시 원칙 지키고, 원칙을 세웠으면 지켜야지. 지켜야 되는데 지키는 게 쉽지가 않네요. 아무튼 이번 달 다시 천천히 해볼 생각이고, 오늘 월급이 들어옵니다. 근데 아직 월급이 안 들어왔어요. 근데 명세서는 미리 받았거든요. 명세서는 여기 보자. 이게 제 명세서입니다. 오늘 들어오는데 이따 오후에 들어올 거예요. 근데 월급이 296만원. 여기서 이제 식비가 더 들어오거든요. 3일 뒤에. 식비가 대충 95,000원인가? 정확히 몰라요. 아직 그 첫 달 근무를 완벽하게, 그러니까 1일부터 한 첫 달 근무 급여가 이번에 처음 받는 거라서, 제가 9월 12일 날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급여가 정확히 대충 250만 원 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거 296만 원 급여까지 식대까지 받으면 305만 원인데 이 305만 원을 받는 이유가 추석이었잖아요. 10월에 추석이어서 제가 4일을 나왔어요. 4일을 나와서 이 44만 원 정도가 이제 더 들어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305만 원에서 44 빼면은 대충 260? 뭔가 여기 막 연장수당도 막 붙고 해가지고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이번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뭐 저도 잘 모르겠어요. 확실히 급여를 받으니까, 급여를 받을 날이 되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것도 사실이고, 또 이제 오늘 비트코인이 올랐어요. 비트코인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조금 물려있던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기분이 좋고, 그래서 기분 좋게 오늘 매매 또 끝내고 그렇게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주말에 응급실 근무를 하거든요. 응급실 근무했던 썰을 좀 풀어드릴게요. 응급실 근무가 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그저께인데 토요일날 출근을 했는데 출근했을 때부터 뭔가 굉장히 바빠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응급실 안에는 이상한 냄새가 엄청 풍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게 근무 환경이 이제 병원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 근데 냄새가 나잖아요. 냄새가 막 너무 심해가지고 모르겠어요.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어요. 똥을 싼 건지 아무튼 냄새가 엄청 지독하게 계속 나가지고 출근하자마자 기분이 엄청 좋지가 못했어요. 근데 이게 저는 응급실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응급실 그 바깥 복도에서 이제 기다려서 대기를 하는데 복도까지 이제 냄새가 많이 풍기더라고요. 그래서 문 닫고 있으면 금방 또 사라지기도 하고 또 뭐 그랬다가 다시 문 열면 또 냄새가 나오고 막 이러는데 그 응급실 안에서 근무하는 사람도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환자들도 그 냄새 나는 환자 옆에서 막 누워있는 경우도 많고 그렇잖아요. 응급실 다닥다닥 붙어 있으니까. 아무튼 그런 시작부터 기분이 굉장히 좋지 않았다. 그리고 시작부터 엄청 일이 바쁘더라고요. 일도 바쁘고 이제 응급 환자가 계속 계속 들어와요. 그날에 기억 남는 환자가 몇 명 있는데 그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엄청 힘들었어요. 아, 진짜 도망가고 싶을 정도로 바쁜 거예요. 아, 진짜 주 6일 근무가 너무 힘들다. 사실 주 6일이 힘들다기보다 그 주말에 응급실 근무가 제일 힘든 거죠, 저한테는. 그 보통 월화수가 되게 바쁘고 그다음에 목금 주말이 좀 한가한 편이거든요, 병원이 원래. 근데 응급실은 이제 예외인 거죠. 바쁠 때는 엄청 바쁘고 또 한가할 때는 한가하지만 대체적으로 바쁘더라, 응급실이. 그렇게 해서 시작하자마자 되게 냄새가 나는 그런 환경이어가지고 이제 일할 때 안 그래도 일도 힘든데 이제 냄새까지 막 지독하게 난다. 그래서 더 힘든 상태였어요. 계속 이제 이송을 했었죠. 사실 그 냄새는 누구나 다 맡고 있잖아요. 근데 또 그 안에 있으면은 그 냄새에 이미 적응이 돼가지고 냄새가 안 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복도에 있다 보니까 냄새가 안 났다가 났다가 안 났다가 났다가 하니까 이게 미치겠는 거예요. 미치겠어. 그리고 나서 또 어떤 환자가 있었냐면은 격리실이 따로 있거든요. 이 어떤 남성분이었는데 어머니랑 이제 같이 오신 환자였어요. 그리고 이 코와 눈 사이가 찢어졌어요. 찢어져가지고 피가 막 철철철철 난 사람이 이제 누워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CT를 가달라 해서 CT를 갔는데 이 피가 나면은 피가 안 흐르게끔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CT실을 가는데 피가 계속 흐르니까 눈 옆으로 막 이렇게 막 흐르니까 그 남자가 막 이렇게 소매로 막 닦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CT실 선생님이 아니 이거 응급처치도 안 하고 오면 어떡하냐고 간호사실랑 이제 전화해가지고 하는데 거기도 엄청 바쁜 거야, 응급실 안이. 그래서 CT 선생님도 막 한숨 쉬면서 자기가 거즈 가져와서 거즈로 이렇게 막 피 다 닦고, 왜냐면 CT실이 피 난장판이 되면 안 되잖아요. 검사실에 피가 흐르는 거를 이제 막았던 거죠. 거즈로 막아서 피도 닦고 막 그랬고 그런 상태였는데 저는 그 남성분이 되게 신체가 저보다 컸어요. 훨씬 크고 체구가 크고 무거우신 분이었어요. 근데 응급실은 이렇게 베드가 있는데 1인용 베드인데 되게 작아요. 작은데 가볍죠. 작으니까 가볍지만 이제 무거운 남성이 이제 누워 있으면은 되게 힘들어요. 되게 힘들어가지고 별로 좋아하지 않죠. 이렇게 무거운 남성이 <laughs> 누워 있는 걸 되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왜냐면 무거우니까 끌어야 되잖아요. 제가 할 역할은. 그래서 힘들어서 그러고 있는데 그분이 알고 보니까 장애가 있는 분이셨어요. 갑자기 막 발작 일으키고, 그리고 옆에서 어머니는 엄마 옆에 있어, 괜찮아 괜찮아 막 이런 말을 계속 하더라고요. 안심을 시키려는. 그러니까 약간 제가 생각할 땐 정신적으로 이제 장애가 있었던 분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엄청 힘든 상태였잖아요. 몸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되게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그 어머니를 보고 그 환자분이 자식이니까 그걸 보면서 아, 이 어머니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라는 생각이 딱 그때 문득 딱 드는 거예요. 그 환자분이 장애가 있다는 사실을 딱 알고 나서. 그래서 제 마음이 되게 엄숙해지더라고요. 사실 그 일이 그냥 시키는 것만 하면은 그냥 그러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다양한 환자들이 오니까 어떻게 해서 여길 왔을까라는 생각을 좀 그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뭐 교통사고 나서 막 진짜 막 척추, 뭐 다리 막 부러진 사람도 막 오고, 막 눈탱이 방탱이 막 누구한테 맞은 건지 막 그런 사람도 오고, 영화 속에서 나오는 그 눈탱이 방탱이 있잖아요. 그거를 실제로 보기도 하고, 막 다리도 부러지고 팔도 기부스하고 목도 하고 막 교통사고 나가지고 그런 환자도 보고, 그날 좀 많이 그런 환자들을 봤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그 어머니 분이 가장 이제 기억에 남는 거죠. 되게 얼마나 힘든 그러니까 자식을 키우느라 얼마나 힘들까. 왜냐면 뉴스 같은 데 보면은 되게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 장애가 있는 가족이 있으면은 되게 고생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니까 제가 진짜 너무 배가 불렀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거를 알고 나니까 조금 내가 너무 징징거렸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 환자분은 그 CT 찍고 이제 꿰매했어요. 의사분이 이제 꿰매고, 와 근데 의사 있잖아요. 전문의 레지던트라고 하는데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 응급실 근무하면은 진짜 다양한 환자들이 오거든요. 손목에 이제 이 칼로 끈 환자부터 해가지고 막 다양한 상처 막 봉합하고 꿰매고 막 해야 되잖아요. 그런 환자들 들어오면은 이제 레지던트 그런 전공의들이 막 하니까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도 들고, 징그러운 것도 많이 봐야 되고 막 하니까 아무튼 되게 그랬고, 또 한 환자는 그 애기였어요. 한 3살, 4살, 3살 정도? 그런 애기였는데, 여자아이였는데 막 그 열이 엄청 났나 봐요. 기침도 많이 하고 이 이마에 붙였어요. 이 열을 내리는 하는 그 이마도 붙이고 막 기침 많이 하고 막 콜록콜록 거리고 산소도 하고 있고, 옆에서 엄마가 있는데 엄마가 되게 젊죠. 애가 엄청 어리니까. 근데 옆에 그 엄마로 이제 보이시는 분이 막 엄청 울더라고요. 엄청 울어. 그래서 또 이제 그런 생각이 든 거죠. 내가 힘들까, 저 어머니가 힘들까, 이런 생각이 또 들면서 내가 힘든 거는 아무것도 아니겠구나 뭐 이런 <laughs> 생각을 또 한 거죠.
아무튼 그 애를 저는 이제 이송할 때 애니까 엄청 가볍잖아요. 그래서 병실까지 이송을 해줬는데 되게 옆에서 이제 어머니의 표정을 계속 본 거죠. 수많은 그 어머니의 알 수 없는 걱정과 근심에 이제 가득 찬 이제 어머니. 그리고 병실에 올라가니까 막 간호사가 이제 이미 아는 사이인 것 같더라고요. 이미 자주인지 모르겠는데 입원을 몇 번 했었던 환자였던 것 같아요. 또 이제 어떻게 돼서 또 실려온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애도 봤었고 그렇습니다. 되게 <laughs> 제 자신이 되게 부끄러워진 게 뭐냐면은 옛날에 제가 친구랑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20대 후반? 이랬을 때였을 거예요. 근데 그 친구는 저한테 뭐라고 했었냐면은 이제 일 중에 힘든 일이 있고 쉬운 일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시급이 만약에 똑같다면은 쉬운 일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하다라고 이제 그 친구는 그렇게 얘기했었고, 저는 아니다. 시급이 똑같더라도 힘든 일을 해야 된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때도 이제 친구랑 그걸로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죠. 당연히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제가 이 병원에서 좀 불만인 게 뭐냐면은, 누가 이제 이송을 엄청 꿀을 빤다고 하잖아요, 표현을. 누구는 하루에 이송을 10개만 하고 누구는 하루에 이송을 40개를 합니다. 40개 10분씩만 잡아도 400분이거든요. 그럼 6시간이 넘어가요. 그 이송 40개를 하는데. 그러니까 하루 종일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누구는 10개 하고 누구는 40개 하고, 근데 월급은 똑같이 받아요. 이게 나는 너무 불만인 거예요. <laughs> 이게 너무 불만인 거죠. 이게 모르겠어요. 저만 그런 건지. 근데 내가 그 꿀 빠는 그런 근무를 하고 있다면은 또 남들 안 도와주고 꿀 빨고 있을지 이런 것도 궁금하기도 하고. 근데 저 있는 곳이 공고가 계속 올라오는 곳이라서 사실 이제 꿀 빠는 데는 안 나가고 힘든 그 자리는 계속 나가고 이런 곳이거든요. 아무튼 저도 그 자리 중 하나예요. 응급실이 다 도망갔더라고 하더라고요. 제 근무하는 그 주말에 응급실 근무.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해서 지금 거의 2달 됐거든요. 일한 지 2달이 됐고, 아무튼 응급실 근무하면서 다양한 것도 보고 있고, 진짜 어린 환자부터 나이가 뭐 제 또래부터 중년층 환자분들도 많이 오고 나이가 정말 많으신 분들도 많이 오고, 다양하게 진짜 응급실을 왜 이제 기피하는가 그걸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왜 그런지를. 정말 다양한 환자들이, 응급 환자들이 막 오니까 그거를 계속 계속 이제 봐야 되는 거고, 응급실 근무하는 간호사들이나 의사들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되게 반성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을 하면서도. 근데 진짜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
진짜 얼마나 힘드냐면은 전화가 이거 안 보일라나? 전화가 그냥 계속 와요. 계속. 전화가 그냥 계속 옵니다. 계속. 아무튼 응급실 엄청 바빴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도 힘든 일지만, 힘은 들지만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그렇게 힘드냐라고 했을 때 뭐 힘들어요. 힘든데 이제 뭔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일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런 건 전혀 아니고 경력도 병원에서 근무하는 거 아니면은 뭐 쌓이는 일도 아니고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것도 사실 주식을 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라서 일단 집이랑 가깝고 집이랑 가까운 게 가장 크죠. 주식 오전에 주식하고 오후에 그 일하려고 하는 건데 그 이유가 가장 커서 다니는 건데 아무튼 그렇게 제가 응급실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응급실 근무가 여기 와서 처음이에요. 전 병원에서는 병실에서 근무를 했었고 이번 응급실 근무는 힘든데 되게 그래도 뭔가 많은 생각이 들게끔 하는 그런 일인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한 환자도 보고 있고 그렇습니다. 뭔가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되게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고 주식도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주식도 중요하지만 건강도 엄청 중요하다는 거. 아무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얼굴을 참 비추고 처음 해보는데 그냥 이렇게 <laughs> 모니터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제가 사실 이렇게 몇 번 찍었던 적이 있거든요. 찍었던 적이 있는데 너무 이제 말을 못 하다 보니까 찍고 삭제한 것도 있고 뭐 아무튼 그런 영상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진짜 올려야지 하고 진짜 찍은 거고 이것도 이제 편집을 해야겠죠. 편집을 해야겠는데 아 31분이나 되네. 아 이거 씨 어떡하지? 그냥 통째로 올릴까 어떡할까. 편집하려면 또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아무튼 매매 잘 하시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